산지 얼마 안 된 조명이 고장났습니다. 싼값 하는 거 있죠? 밖보다 안에서 약간 조금 더 사람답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반, 반대인 건가? 이게, 이게 조금 더 차려입은 거니까. 밖에서도 인간적이라고, 인간답게 있다고 해, 표현해야 되나? 중요한 문제는 아니니까. 집에서는 좀 너, 너무 늘어지기 때문에 이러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. 아까도 들어오자마자 또 잠, 잠을 청해, 청하게 되더라고요. 잠이 엄청 없는 타입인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뭐, 뭐 내가 어떤 타입이냐고, 타입, 내가 어떤 타입이다 이렇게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자체가 뭔가 연애하고 있는 느낌이네요. 조명이 있으면 좀 하얗게 나올 텐데 뭐 엄청 하얗게 나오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굳이 따지면 이걸로 바꿀 수 있겠죠. 하얗다? 아, 전 절대 하얘질 수가 <laughs> 없는 사람인가 보다. 누렇다. 그러면 누렇다면 계속 누런 걸로.